두 시간 반밖에 못 잔 것 같아요. 그래도 준비하고 공항으로 가볼게요.
왜 그러냐면 여기 아직도 헐렁해. 물 때문에 무거운 거야.
그러니까 다 먹고 올 거니까, 그치?
응.
잘 끊을 수 있을까?
너무 진하게 하지 마.
응. 딱 요 정도.
Member passengers, emergency exit assigned passengers to boarding.
짐은 선반이나 앞 좌석 밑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양. 고, 고. 응.
때 산소 마스크를 앞으로 잡아당겨 호흡을 몇 번 하신 다음.
이곳 제주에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Ladies and gentlemen, you may soon be placed through the front door. When exiting the aircraft, please watch your step.
비도, 비도 오고 날씨도 좋고 하겠다, 그지?
음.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용눈의 해장국. 아니, <laughs> 어디가? 올 때마다 왜 비 오냐고. 여기 주차 가능.
응.
어디로 가지? 이 여긴가? 아, 여기, 여기다.
큰 고사리. 오,
맛있겠지?
고사리도 맛있겠다. 어때?
아, 후추 맛. 좀 섞어야 돼, 섞어야 돼. 어우, 매워. 매운디?
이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시원하니 좋네.
응, 그지?
어, 이렇게 시키길 정말 잘했다. 응?
흐린 제주. 그래도 예쁘다.
이게 어디 갔지?
우와, 여기 어.
내가 불러줄게. 유림이가 저거 손 아프니까.
지금?
아니, 그렇게 해달라고. 내가 볼 때는
그래도 나도 모르게 그런 스트레스가 있어. 몸에서는 받아. 마음은 아무리 긍정적으로 해도.
점심은 낙지볶음. 바로 흘려버려. 으. 최병욱 씨 보러 왔어. 가방?
어, 가방에.
어. 최병욱 씨. 멍멍이 이름이 최병욱이야. 그걸 어디서 놨어?
니꺼.
아. 어, 없네. 병, 병, 아, 여기 있다. <laughs> 귀엽지? <laughs> 오늘은 빙탕. 귀여워. 신발 벗고 들어오면 바로 일 층. 여기 이렇게 view도 좋아. 비가 와서 아쉽다.
응.
그지?
그러니까.
내일 우리 밤에 할 거 빨리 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자.
응. 응.
바로 현관 옆으로는 이렇게 있고요.
올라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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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야, 야, 뭐 체크인 뭐 그런 거 안 해도 되는 거야?
계단도, 네, 계단도 높지 않고. 짠, 이 층.
뭐야, 삼 층도 있어.
헐, 대박. 욕조 엄마. 여기 오늘 들어가서 <laughs> 시작하면 되겠다. 이렇게 있고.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는 뭐, 여기가 화장실인가?
목욕탕 화장실. 응.
따라다. <gasps> 따라다.
아, 난 여기서 씻어. 난 저기서 못 씻어.
아, 그지?
응.
엄마, 돌이 집에 있네?
응? 응.
귀엽다. 그죠?
무섭다, 야. 높으니까 나는 높게 높은 데 싫어.
또 올라갑니다.
여기 삼 층까지 있대.
딴, 딴. 대망의, 어, 근데 티비도 있네. 짠.
가봐, 가봐. 무서워야.
짠. 이게 무섭다고?
응.
짠. 뷰가.
응?
그건 식탁에서 하는 거.
엄마 거까지. 언박싱. 귀여워. 이거는 무슨 용도일까? 엄마 마사지 용도로 샀지만 소주 담아 먹기엔 너무 작은데? 그지?
응.
그리고 이거 너무, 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건 장난감이지.
이거까지 세트인 거잖아.
응. 야, 술 못 먹는 사람은, 응?
작은 가방.
이거 괜찮지 않냐?
어, 김밥. 냉장고에 넣어놓을까?
응. 이건 또 뭐야?
짠, 가방. 아니, 나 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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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것도 엄마 마사지. 저기 있어.
다른 건 눈에 안 들어와.
어, 어, 너무 귀여워. 걔는 아까 희끄부리 하더니 얘는 좀 쨍하다.
응, 응.
요거는 병욱씨 두 마리.
병욱이도 있어?
어, 병욱이 키리.
어, 병욱이네.
이건 진짜 딱 엄마.
응, 변치야.
그리고 핸드폰 고리할 수 있는 것도 주셨고.
진짜 이거 나 닮은 것 같다, 요리마이?
어, 이건 쓰레기봉, 엄마 이거 우리 쓰레기 봉투로 쓰면 되겠다.
응.
어.
요것도, 이거 봐봐. 완전 지영이 아니야?
어, 맞아.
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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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이. 좀 나보단 조금 확실한 것 같긴 하다만.
우리 엄마의 팬 사랑. 팬 사랑.
응.
재영 챙기시고요.
원래 나 팬 사랑하는 거 알지?
자석을 샀는데 조개. 직접 만드신 거래요. 그래서 요거를 사고 펜을 사고
우리, 야, 이거 저기에도 병욱이가 있네.
어, 펜을 사고 이렇게 <laughs> 나오기 직전에 핀까지, 핀까지. 하나는 엄마 거, 하나는 제 거 샀더니 아니 근데 어, 어, 이렇게 노란색, 파랑색 요걸 하나 더. 근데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나 고민했는데 엄마가 골라줬어. 그리고 반지. 박싱 끝. 마당이 있어. 아, 재밌겠다. 여행 오면 술 한잔 해줘야 되는데.
아, 여기가 카페였어?
아, 여기는 좀, 아니 그 웨딩.
어?
웨딩 뭐 하신다고 하더라고. 밤이 됐어요.
요거? 네 거야?
춘재
응? 음, 뚠째 왜 떨어졌어?
여기 붙이느라.
응?
여기 붙이느라. 여기도 자석이야.
음, 그것도 자석이야?
어.
수프도 잘 졌고. 너 수프 더 타 말았냐?
왜?
아, 여기 물을 많이 넣어서 그렇구나.
엄마 거는 엄마가.
야, 짜게 먹지 마, 너.
아니야, 나 딱 좋아. 이게 짠 게 아니야. 나도 선보다 많이 해줬잖아, 엄마가. 어이가 없네.
잘 먹겠습니다.
어때? 맛있어?
응. 하루 세끼 너무 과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아침도 못 사 먹어. 일어나서 씻고 나가면 점심이야.
이렇게 그렇게 먹자고. 아침에 소세지 먹고.
소세지 있어서? 응.
난 좋아.
나도.
언제부터 우리가 세끼 챙겨 먹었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지워, 삭제.
일출 보고 싶어서 일어났습니다. 아, 왜? 나 아직 화장실 안 갔어. <laughs> 해가 안 떠. 여기 이렇게 하늘은 예뻐 나왔는데. 어. 어, 배고픈가 봐, 나. 오늘 날씨 미쳤다링.
햇살 맛집. 이제 날이 좋을 때 뷰를 짠! 이, 이 뷰로 이렇게 목욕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안 했습니다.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어. 아직 통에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짠! 이런, 이런 햇살 맛집입니다. 여기 올라오니까 윤슬이 더 잘 보이네. 와, 올라가서 윤슬 찍으면 짱 예쁘겠다. 음. 꽃이 너무 예쁜데? 오이. 근데 색이 잘 안 담기는 어떡해. 가까워지고 있어. 와우.
방에 부딪혀서 물고래.
안 힘들어 먹기? 질기지? 음.
네, 요새 요새에서 봤죠.
전복 먹고 힘내야지. 음. 어우, 짜. 응? 짜, 짜, 짜. 바다 그 자체.
삶의 최악 현장이구만.
핑크는 안 보이네.
오늘은 병욱 씨가 아니네? 베베. 제 이름이 베베네, 베베.
베베?
어, 병욱이. 와.
이 집이야?
그런 것 같아. 글로 올라가야 되나, 엄마? 그래?
그래?
그래. 옷 같은 거 보여줘야지. 번째 숙소 view. 엄마 천천히 내려가고 있어. 와.